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다세 가람법사 철학방송 182번째 시간입니다. 저는 사주풀이를 하면서 사주의 핵심을 누구나 쉽게 알아듣게 풀이해주는 역학자 겸 성명학자 가람법사입니다. 제 방송이 마음에 드시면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시고 무료 사주풀이 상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지난 9일에 미스터트롯 김호중 소문의 진실은 지나가는 구슬일까의 주제로 제가 영상을 올렸습니다. 많은 시청자분들이 그 영상을 하루 만에 거의 사주방송으로는 드물게 8,000회 이상의 조회수를 올려주었으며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들 해주셨습니다. 또 김호중을 걱정하고 격려하는 많은 팬분들이 김호중에게 응원의 글과 많은 그 걱정하는 마음을 담아서 수많은 댓글을 달아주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낮에 그 영상을 본 모 소속사의 지인이라는 분이 발신번호 제한으로 가람법사에게 전화를 걸어서 방송 내용이 사실과 다르다, 왜 언론 보도만 보고 영상을 올렸느냐며 그 영상을 내려줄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그래서 생각 끝에 아쉽게도 그 영상을 내렸습니다. 자, 그래서 김호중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이상 그 영상을 볼 수 없으니 서운해 하실 것이다. 그리고 김호중의 금년 운세에 대해서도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이다. 그래서 오늘은 김호중의 최근 활동사항을 중심으로 하여서 그의 성공운과 미래의 운세풀이 시간을 가지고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지금 방송가에서는 방송가의 대세는 유명세를 타는 송가인도 아니고 지금은 바로 미스터 트롯 7인의 시대라고들 많이들 말하고 있습니다. 김호중을 비롯한 임영웅, 정동원, 이찬원, 영탁, 장민호, 김희재, 이제 이런 분들이 우리나라 가요계뿐만 아니라 방송 예능계에서도 대한민국의 유능한 인재로 올라섰다, 그렇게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TV조선이 제작한 미스터 트롯 작품이 정말 대단한 성과를 올렸다. 많은 그 가수들을 발굴하여서, 유능한 가수들을 발굴하여서 큰 인재로 만들고 있다. 그리고 또 TV조선에서도 재미를 많이 보고 있죠. 시청률은 종편 사상 처음으로 당시에 36% 이상 올랐다고 합니다. 지금도 TV조선의 사랑의 콜센터에서는 20%대 이상의 시청률을 올리고 있다고 하니 대단한 히트 작품이죠. 자, 그런 추세로 JTBC에서도 미스터 트롯 7인을 섭외하여 아는 형님의 지난주에 출연시켜서 시청률이 무려 15.5%라는 놀라운 기록을 세웠다 합니다. 그래서 JTBC 방송에서는 이 미스터 트롯 7인을 3회 연속 특집 방송을 계획하고 지금 추진하고 있다고 합니다. 예, 같은 인물들을 3회 연속 특집 방송한다는 건 정말로 대단한 일이죠. 그러니까 지금의 미스터 트롯이 전성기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중심에 김호중의 활약이 또 대단하다고 그렇게들 말하고 있습니다. 자, 김호중은 노래만 잘하는 게 아니고 인성과 인물, 그리고 개그 본능, 풍부한 유머까지도 대단하다고들 말하고 있습니다. 또 특이한 것은 미스터 트롯 7인 중에서 유일하게 김호중만 빼고 나머지 6명은 TV조선에 의탁한 유에라 프로젝트와 계약을 하여서 1년 6개월 동안 활동을 하기로 하였는데, 김호중은 단독으로 생각을 보여주는 엔터테인먼트와 계약을 하였으며, 이 소속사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TV나 라디오 등에서도 종횡무진 활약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그러면은 국민사익감이라고 하죠. 김호중을. 그런 별명을 얻고 있는 김호중의 최근에 TV조선과의 불화설 혹은 전 소속사의 불화설 등으로 잡다한 자본과 구슬이 따르는 지금의 운세를 간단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호중은 몇 번 방송한 적이 있죠. 그래 신미정유 을사일까지는 3주는 정확한데 시간은 가을 꽃나무가 물이 있어야 살아갈 수 있다 해서 제가 병자시로 본다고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가을철에 아름답게 핀 꽃이다. 또 이 을목을 다른 말로 하면은 잎을 피우는 초목, 풀, 잡초, 길가에 핀 꽃, 잡초 이렇게도 해석합니다. 자, 우선 가을의 꽃이 태양 아래서 아름답고 또 자기 자신을 잘 관리하는 이 관이 식신제살하여서 잘 다스려 주고 있으니까 주변인들의 사랑받고 즐거움을 주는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세한 설명은 지난번에도 드렸기 때문에 일지사화, 이거는 상관입니다. 사주 해석할 때마다 상관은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 기술, 재주, 재능, 타고난 끼, 그리고 또 돈 버는 수단, 또 노래 잘하고 춤 추고 춤 잘 추고, 또 미술 잘 그리고 여러 가지 다방면의 재주와 끼를 나타내는 것입니다. 그 사화의 기운을 받은 이 병화 역시 상관이죠. 그러니까 천성으로 김호중의 목소리는 타고났다. 노래를 부르다가 탁 치고 올라가는 그 고음의 목소리는 너무 깔끔하고 뭐 좋게 말하면 아름답죠. 그래서 그런 재질은 누구도 따라올 수 없다. 특히 성악을 했으니까 더 그렇죠. 그래서 정 노래하는 재주와 재능, 끼는 가히 일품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사주에 도화살이 두 개나 있죠. 예, 이건 도화살. 도화살은 인기가 많죠. 도화살을 예전에는 특히 여자 사주에서는 안 좋게 해석을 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시대가 끼가 많고 재주가 많은 사람들이 출세하는 시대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 사주에는 제일 안 좋은 게 이 신금, 편관 칠살이죠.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습니다. 편관 칠살은 칼날입니다. 칼날. 칼날이 꽃을 꺾으려 하는데 정화가 화극금으로 막아주니까 식신제살 해주고 있으며, 또 유금 역시 이 신금이 투출하여서 이렇게 편관 칠살이 공격을 하는데 사유, 이 병신 합을 하면은 물로 바뀌어 버립니다. 칼날이 얌전하게 나를 도와주는 인품, 또 뭐 학문, 문서 이런 눈으로 바뀌어 버립니다. 그래서 이 을목이 더 아름답다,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특히 김호중의 그 눈망울이 다들 아름답다고 합니다. 사슴 눈망울 같은 초롱초롱한 그 눈망울과 매력적인 눈웃음, 이런 게 사주에서 나오는 천성으로 타고난 매력으로 보는 것이다. 그리고 또 이 자수 도화살이 천을귀인이죠. 천을귀인은 하늘과 땅에서 나를 후원하고 도와주는 귀인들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사주가 상당히 좋아졌다. 자, 지금의 운세를 보면은 우리 나이로 30살인데 만으로는 뭐 29살이죠. 그 갑오대운의 갑목. 갑목은 이 을목에게 든든한 버팀목이 되죠. 큰 나무 아래 가을꽃이 피고 큰 나무의 그늘에서 꽃의 그 아름다움을 뽐내고 있는 그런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그리고 경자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정관입니다. 명예와 자기 자신의 그 위치에, 뭐 공무원 같으면은 관운이죠. 그런 것을 머리에다 씌워주고, 자수 역시 천일기인입니다. 금생수 해주니까 이 물이 풍부해 가지고 정말 좋은 시기죠. 그래서 미스터 트롯에서 우수한 성적 4위를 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5월달입니다. 5월 5일부터는 신사월, 음력으로 4월달에 해당합니다. 음력 4월달. 신사월은 신금은 여기에 제일 안 좋죠. 이 사주에서 가장 나를 공격하려고 기회만 엿보는 편관칠살 칼날입니다. 칼날. 그런데 이 신금이 왔죠. 그럼 또 이렇게 공격을 합니다. 물론 정화가 막아주고 병화가 막아주지만은 이게 이제 나쁜 거죠. 그리고 6일 날은 기유일입니다. 유도. 여기 보시면은 유금에 이 신금이 암장되어 있죠. 신금 칼날 편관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칼날. 그러니까 나쁘죠. 그리고 7일 날도 물론 정관으로 합을 하지만 이 술이 사술 이렇게 원진입니다. 원진. 예. 이유 없이 미워하고 원망하는 원진살. 그리고 이 미토와 이렇게 술미 또 형을 합니다. 7일 날도 복잡하죠, 운이. 예. 그리고 8일 날 신의 일입니다. 8일 날도 해수가 사해충하고 이 신금이 역시 이 편관 칼날이죠. 칼날. 그러니까 이때에 언론에 여러 가지 그런 기사가 나게 됐다. 그렇게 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9일 이후부터는 9일, 9일은 임자입니다. 임자. 그리고 10일은 계축. 그러니까 이날 이후부터는 상당히 일진들이 유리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다소 소문도 진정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5월, 양력으로 5월 23일부터는 윤사월 초하루입니다. 음력으로. 그러니까 5월 23일부터 6월 한 22일, 21일까지 윤달이다. 윤달. 윤달은 이 지상의 인간들을 다스리고 관리하는 그 신들이 전부 하늘로 올라가 가지고 인간이 뭐 좀 나쁜 짓을 하고 이상한 일을 해도 아무런 문제가 안 된다. 그래서 윤달에 뭐 여러 가지 미루었던 일들을 많이 하죠. 그래서 별 문제 없을 것이다. 자, 비록 을목이 가을꽃으로 유약해 보이지만 이거는 꽃으로도 해석하지만은 길가의 잡초, 풀 이렇게도 해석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아무리 밟아도 잡초는 그 뿌리까지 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다시 솟아오르죠, 푸르게. 우리가 도로가의 틈바구니에서도 잡초 풀은 솟아오르는 그런 강력한 끈기와 인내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일종의 호사다마라고 할까요? 누구나 살다가 보면은 구슬도 생기고 잡음도 생기기 마련입니다. 유명인이라 해서 그런 게 안 오는 건 아닙니다. 다 운에 따라서 오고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운에서 만난 안 좋은 일은 운이 흘러가고 지나가면은 사라지는 것입니다. 남은 대운을 보더라도 38세부터 계사대운, 48 임진대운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니까 김호중은 앞으로 큰 그 무리 없이 좋은 대운을 만나서 순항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김호중을 사랑하고 후원해주는 팬 여러분, 또 많은 시청자 여러분, 또 아다세 방송 구독자 여러분, 많이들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아다세 방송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살다가 궁금한 점이나 어려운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무료 상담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